열네 살 소년 태후의 관심은 또래들과 마찬가지로 컴퓨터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왼손이 불편했던 태후. 비록 여섯 손가락이 전부지만 전혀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 이번엔 동생 차례인데요. 오빠 실력 따라가려면 멀었네요.
불량, 불량. 그만해.
뭐든지 잘하는 오빠 때문에 민망해진 동생.
다른데. 잘하는 거라고.
야, 삼 년 동안 밥 먹으면서 방귀 필 때마다 한 번씩만 해도 너보다 낫겠지. 어. 내가 너보다 잘한 이유가 뭐야?
늙어서.
그래, 네가 지금 얘기했잖아. 네가 쟤보다 늙었으니까 잘하는 거야. 뭐?
허리 아파.
허리가 아프다고?
아파.
운동 안 해서 돼지 되려는 징조야.
아니야.
언제나 친구처럼 대해주는 엄마 앞에선 어쩔 수 없는 개구쟁이 아들이죠.
너무 느낀다.
아니야.
가족이 돌아가면서 저녁 당번을 하는 태후네. 오늘은 태후 차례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뭐야?
비밀 있을 수도 있어.
메뉴요? 이름이 없어요.
뭔데?
그냥 있는 재료 다.
있는 대로 다.
있는 재료 다 넣을 거예요.
요리 좀 해본 사람들만 한다는 있는 재료로 그냥 만들기. 요리를 좋아하는 태후가 솜씨를 발휘해보는데요.
어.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 맞지?
아, 어, 그럼 됐어. 진짜 먹을 수 있어, 사람이.
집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퇴근한 아빠.
왜?
먹을 게 없어서.
칼 조심해.
아, 아줌마 왜 이렇게.
뚝딱 만든 저녁상. 제법 그럴듯해 보이는데요.
아들 잘 먹겠습니다.
아들 땡이요.
감사합니다.
음,
나 아사하기 직전이었어.
나도 아사를 직전했어.
음. 밥을 하나 잘해요. 밥은 맛있어.
나 감자도 쫀득하니 좋구만.
음.
감자부터.
아니야.
음, 익었어. 이 엄청난 두께가 익었어요.
익었다니까.
음, 아, 무조건 백 점. 배고팠어.
인기 만점인 태후의 저녁 메뉴.
음, 저하고 먹는 거는
가족들이 맛있게 먹는 걸 보니 뿌듯합니다.
태연아, 너 동영상 볼 거야?
다른 아이들과는 다른 조금은 특별한 아들 태후. 엄마의 가슴엔 늘 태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건 육아일기. 육아일기 아니고 얘는 뱃속에 있을 때부터, 임신 초기부터
하루도 빼놓지 않고 적어내려간 생명에 대한 경이로움. 엄마의 무한한 사랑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태우 손에 문제가 있구나라는 걸 언제 아셨어요?
태어나서 그때 발가락도 보고 손가락도 사실은 봤어요.
태어나서.
손가락도 봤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양손은 못 봤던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clears throat> 태우 오른손을 본 거죠.
선천적 무형성 장애로 태어날 때부터 왼쪽 손가락이 없었던 태후. 밝고 건강하게 자라는 태후는 엄마에게 가장 큰 행복이자 때로는 눈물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정말 작은 거 하나만 달라도 얼마나 피곤한데, 아, 과연 살 수 있을까? 너무 많은 생각이 한꺼번에 진짜 쓰나미처럼 밀려와서 애 자꾸 울었어요. <laughs> 그때는 나중에 이제 조금 미안했는데.